30초 남았습니다.
카밀이다. 언제나 카밀은 짜증나는 챔프죠.
은총에 따라
하나.
귀찮은 존재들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보내주겠다.
1년째 롤린. 롤린 롤린 롤린. 오잉?
결코 끝나지 않는다.
뭐죠? <laughs> 뭐지? 얘 점멸을 내다 버렸는데? 어차피 쓸 일 없다 이건가? 점멸을 그냥 땅바닥에 버렸는데요? 이건 거의 점멸 혐오증 있는 것 같은데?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진짜 롤린인가? 아니 진짜 점멸 혐오 있나요? 얘 친구? 점멸을 왜 내다 버리냐? 아까비. 아래쪽엔 안 붙는 게 좋아요. 카밀이니까.
아무리 없이는
카밀이 작살을 아래쪽에 걸거든 보통. 위쪽에 안 걸고. 그게 더 거리가 길기도 하고. 그래서 가능하면은 위에 붙어있는 게 좋아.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으잉. 미니언들이 때려줄 거야.
저 세상의 여정
오케이, 나이스. 너무 잘했어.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들지 마시오.
나도 집에 갔다 옵시다. 자, 마나를 적당히 채우고 라인을 텔. 오, 완벽했다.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
아우, 못 먹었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밀 3분 30초 만에 노스펠 키킬.
생명은 순환의 일부며
대신 너무 깊은 것 같은데?
여기가 끝이다.
불안한데? 나 없다고 찍었어? 난 분명히 없다 찍었어, 얘들아? 있어? 나이스. 오우씨, 난 얘네 없어지면은 불안해. 그러니까 적탑이 없어졌는데 갑자기 우리 정글이 적정글 막 카정 들어가 있어. 그러면 얼마나 불안한지 알아요? 막 쌍버프 들고 올 것 같아. 나이스, 먹었죠? 꼬만 때리라.
다시 먼지로 되돌려주지.
자, 요 정도는 맞을만 하죠.
심판의 시간이다.
어우, 스택 달어. 너무 달콤해. 정말 달콤해. 이건 근데
카밀 장판으로 때려놓자.
안돼, mana가 별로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mana가 지금 300 이하는 좀 불안해요. 불안한 mana야. 아낄 줄 알아야 합니다.
왜 말마다 마땅한 영혼들이여.
카밀 플이 아직 안 돌았을 것 같은데 일단은 조금만 더 하자.
네 영혼을
라인전. 이거 킬각인 것 같은데?
이 또한
잡았.
잘가. 오케이, 나이스한 moving. Moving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쳐주는 게 좋아요. <laughs>
영생, 너 같은 미물을 위한 것이 아니다.
이지해, 이지해. 이지해 하니까 사람 이름 같다. <laughs>
영이여, 네 영혼은 심판대에 오를 것이다.
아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이, 아이, 그러지 마. 왜 그래 너.
적에게 당했습니다.
에라이씨. 깨비. 아이, 내가 좀 욕심냈나요? 조금 욕심이었나 보다. 괜찮지 뭐. 카밀 풀도 이제 없으니까 다음 턴에 한번 또 잡아봅시다.
파헤쳐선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오이구야.
학생 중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데? 살짝 애매하네. 저거 가주면 난 top에 손해를 너무 많이 봐서 가주기 좀 그렇고. 와, 미니언 먹는데 작살을 쓴다고? 너도 무지성 카밀이냐?
초월한다.
카밀 첫 판인 것 같은데? 아니, 어떻게 미니언 먹는데 작살을 쓸 수가 있지? 저거는 최후의 최후까지 아껴야 되는 스킬이에요.
인간정, 내장을 통해 미래를 보는 점술이지.
약간 피오라 응수 같은 느낌이란 말이야. 근데 저걸 아끼지는 못할 망정 미니언 먹는데 써버리네.
별들의 무덤일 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혹한 여왕이다.
저기 핑화가 있네요. 아주 마음에 안 들어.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어이, 실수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차, 왜 차? 오이씨, 깜짝이야. 왜 쳤어? 하지 말지. 다행이다, 그래도. 있을 것 같긴 했는데 진짜로 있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너 그거 먹으면 안 돼. 라인은 건들지 말지. 야, 잘 빨았다. 오, 심장 떨려. top은 버티는 게 아니라 뚫었어, 친구야. top은 버틸 필요가 없다. 뚫었다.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bottom nice.
과거의 유혹.
빼악을 찍읍시다.
은총에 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쳐봐. 뭐 신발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
전장의 마무리.
니달리가 너무 겁없이 들어왔어요. 저거 창 보고 내 Q 빠지는 거 각 보고 들어와야 되는데 Q도 안 빠졌는데 그냥 들어와 버렸죠? 내가 Q 쓰자마자, 아니 창 던져놓고 내 Q 쓰자마자 들어와서 타다탁 하고 빠지면서 평타 날리다가 카밀한테 Q 다시 쓰면 다시 들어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2대1이라고 너무 만만하게 봤다. 야 지금 괴물인데. 야 지금 <laughs> 만만하게 보면은 많이 아픈데, 많이 센데 지금. 이거 밀어버립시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이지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심지어 미드도 잃어버렸네요. 미드 세게 이겼네. 이건 이렇게 두고 갑시다. mana가 없어서 이거 밀려고 하면은 시간이 걸려서 혹시 몰라 또 위험해져. 좋아 좋아. 이거는 내가 top 계속 가줍시다.
스테락 2코어로 올리시게.
이 코어로 스테라가 올리려고. 아이고, 니달리는 top에서 망했어. <laughs> 니달리는 좀 억울했어. 오, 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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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수. 말을 너무 심하게 한 죄.
전장
야, 말을 너무 심하게 했다. <laughs> 루시안이. 야, 루시안이 잘못했네.
10년 달라 일이 되었구려.
<laughs> 이래서 사람이 말을 이쁘게 할 줄 알아야 돼요. 말을 심하게 하니까 바로 애들 화나가지고 죽여버리잖아.
그러고 보니 상향된 얼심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양내 얼심이요? 안 가. <laughs> 야, 그거 가지고는 못 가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은 탱템을 두른다고 딜러한테 버텨지지가 않아서 갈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은 쉴드가 답이야 사실. 쉴드가 답인데 독사가 나와버려서. 근데 독사를 가는 챔프가 그렇게 많지 않아 사실. 독사만 안 나오면은 난 좋은 것 같은데? 쉴드가 맞아. 번갈아가면서 찍읍시다. 이거는
은빛 여명은요?
은빛 여명은 안 가지. 어이구 루시안. 아 저거 사나 했는데 못 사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핑와를 지키러 가봅시다.
CC 기가 심해도 은빛 여명은 구린가봐요.
아니야, 이게 라인전에 말자 같은 거 라인전 하면 은빛 여명을 첫 코어로 올려버려. 아, 첫 코어는 아니고 거의 그냥 수은에서 그 이상은 안 가요. 수은까지는 자주 가지.
전장의 지배자.
루시안 혼자 데스 왜 저러누? <laughs> 루시안 혼자 데스 왜 저러누? 이럴 때는 굳이 무리하게 들어가지 않고 정글을 털면 됩니다. 뚫기에는 조금 애매해서 항상 이럴 때가 문제야. 뚫기엔 조금 애매해. 이럴 때 근데 뚫다가 역공 맞고 다 죽어요 보통. 아이고, 평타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더블 킬. 전설이다.
와우, <laughs> 우리 팀 괴물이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팀 뭐 괴물이야? <laughs> 이거 미는 건 사실 도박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팀 미드에서 압박하고 있으니까 나를 물진 않을걸? 자, 나 무지성 사이드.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그럴 것 같았어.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저래야 될 것 같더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top에 오지? 용이 있는데? 야, 정신 차려 니들. 용이 있는데 왜 top에 와? 너네 <laughs> 게임 포기했어? 그러면 안돼 안돼. 근데 용이 있는데 왜 top에 오냐? 용 안 먹네요. <laughs> 심지어 재밌네.
Top은 이 정도 밀었으면 많이 밀었고 bottom이나 갑시다. 이렇게 루시안 콤보 느린 거 같지? 내 눈이 이상한가? 내가 갈게. 내가 가는 게 낫지 않니, 친구야? 애들 바론 치는데 들어오면 너 죽어. 야, 이걸 <laughs> 근데 진짜 작정하고 내가 다 잡으려고 했으면은 한 두 마리 잡고 갔겠다. 나 이거 왜냐면 스테락도 안 터졌어요. <laughs> 작정하고 붙었으면은 한 두 마리 잡았겠는데? 조금만 없이 그냥 합시다. 안녕. 너 12렙인데 뭐 친구라도 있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번 맞아볼래? 너 이 새끼 한 대만 맞아볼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루시안 입터하는 거 좀 마음에 안 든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왜 이렇게 채팅을 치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데스는 제일 많으면서. 그렇지 않아요?
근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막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제는 개그맨이 되어버린 나연이 히응. 근데 챔피언마다 사람들 성격이 딱 정해져 있어요.
개그맨이란요. 그렇진 않아.
오늘처럼만 하면 다 2- 가겠네.
오늘처럼만 팀운이 나오면 다이 갈 것 같아요. 이거는 누구 주지?
빈수레가 요란하다.
정글러 줍시다.
역시 로르님 롤이죠.
맞지 맞지.
점수는 18점씩 오르면 많이 오르긴 하네요. 루시안이 근데 딜 많이 했네. 야, 루시안이 5death 했는데 죽으면서 딜 했나?